안녕하세요. 애터미 쏙쏙티비의 서은심입니다. 오늘은 칼슘이에요. 애터미 트리 액티브 칼슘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 tri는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 왜 초등학교 때 악기로 썼던 트라이앵글 있잖아요. 그 트라이앵글이 삼각형이잖아요. 그 tri에서 요 이제 tri는, tri라는 이름을 쓴 거예요. 이렇게 꼭지점이 세 개죠. 그러니까 삼이라는 숫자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애터미 트리 세 가지의 그 액티브 활성화시키는 칼슘이 들어있다. 이렇게 한 통 안에요. 이렇게 이게 두 달치예요. 이게 두 달치인데, 우리 원래 그 전에 제가 이제 좀 이게 남아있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씹어 먹는 어, 칼슘이 있었어요. 씹는 게 싫다 하시는 분을 위해서 아침에 한 알, 점심에 한 알, 저녁에 한 알, 이렇게 식후에 하나씩 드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뭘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먹으면 되지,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나눠서 먹어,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제가 많은 의사나 약사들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칼슘은요, 한꺼번에 이렇게 고용량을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소변으로 많이 배출이 돼서 흡수가 잘 안 되는데, 이거를 그래서 소량으로 나누어서 나누어서 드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흡수율을 높여야 된대요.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하나씩 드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 비밀이 이제 제가 골다공증이 있거든요. 제가 삼십 대부터 그거를 이제, 어, 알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약을 먹고 하면서 지금은 거의 이제, 음, 골다공증까지는 아니고 골감소증 정도로 제가 되어 있어요. 저 정말 여기 대퇴부 부러지잖아요. 그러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요, 어, 일 년 안에 사망을 한대요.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음, 이 칼슘이 뼈에 그 골다공증 있는 사람들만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는 게 칼슘이더라고요. 오늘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릴 테니까 구독 누르시고, 어, 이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뼈는요, 요렇게 생겼잖아요. 어, 총 몇 개인지 아세요? 지금 시각이 두 시 육 분이에요. 두 시 육 분이죠. 이 뼈가 우리 몸에 이름표가 달린 뼈는 이백육 개라고 합니다. 근데 이 뼈들이 콜라겐, 뼈는 콜라겐이 삼십오 퍼센트, 칼슘과 인, 다른 무기질류가 사십오 퍼센트, 수분, 물이 이십 퍼센트 요렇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겉으로 보기는 이렇게 딱딱해요. 딱딱해서 그냥 막대기 같은데, 이 안에를 보면요, 요 바깥에는 이렇게, 어, 딱딱한 치밀뼈로 되어 있어요. 치밀하게 있다고 해서 치밀뼈라고 하는데, 요 안쪽에는요, 이렇게 구멍이 설기설기 설기설기 나 있어요. 뼈가 이렇게 구멍이 설기설기 설기설기.
이 부분을 뭐라 그러냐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부분을 뭐라 그러냐면 해면뼈라 그래요. 꼭 스펀지 모양으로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여기, 여기랑 요렇게 여기 부분하고 이 부분에 다 뭐가 들어있냐면, 요 구멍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기에 골수라는 게 들어있어요. 골수에서는요, 피를 만들어내요. 여기서 피를 만들어내면 이게 적혈구도 되고 백혈구도 되고 혈소판도 되는 거거든요. 또 우리 뼈는요, 여기서 칼슘이 들락날락 들락날락하고, 그 다음에 혈관도 여기 다 있어요. 동맥 혈, 이 혈을, 혈관도 있어가 글로 피도 왔다 갔다 하고, 또 뼈가 자라고, 또 뼈가 또 파괴되기도 하고, 이러면서 정말 살아있는 생명체가 이 뼈라는 거예요. 그래서 뼈는 근데 어 뭐 성장기 아이들한테도 뼈가 뼈 뼈에 이제 칼슘이 중요하지만 특히 폐경기가 되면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이제 줄어들잖아요. 안 나오면요, 칼슘 흡수가 뚝 떨어지고, 또 뼈가 어, 생성되는 것보다 파괴되는 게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뼈 소실률이 열 배로 높아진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 밀도가 낮아져 가지고 골다공증에 걸리는 거거든요. 사십오 퍼센트나 차지하는 칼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칼슘은요, 좀 어리숙한 시골 아이예요. 왜냐하면 광물, 어, 미네랄이잖아요. 시골에서 올라온 어리숙한, 어, 아이인데, 이 칼슘은 우리 몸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칼슘은요, 구십구 퍼센트는 우리 뼈하고 우리 치아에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칼슘 저장 창고예요. 저장 창고란 소리는 나중에 뺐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자, 일 퍼센트는 어디에 들어있냐면요, 우리 피에 들어, 일 퍼센트는 우리 피에, 혈액에 들어있어요. 피와 근육에 들어있는데 이 일 퍼센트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정말 생명과도 관련이 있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떤 이 일 퍼센트가 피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우리 몸의 산, 알칼리 이거 평형을 유지해줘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 같지만 굉장히 쉽거든요. 어떤 말이냐면 산, 산도가 일부터 십사까지로 나눌 때 우리 몸은 얼만큼이냐면 칠이 제일 중, 중간이잖아요. 중성인데 우리 피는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요 정도가 우리 이제 피가, 그러니까 중간에서부터 알칼리 쪽으로 약간 갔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가 약 알칼리예요. 약 알칼리. 일로 가면 산성, 이쪽으로 하면 알칼리잖아요. 우리 몸이 약 알칼리성인데 우리가 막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은 막 술을 많이 먹거나 뭐, 어, 그런 밀가루 같은 걸 먹-, 많이 먹거나 아니면 특히 음료수 같은 거, 탄산 음료 있잖아요. 톡 쏘는 그런 탄산 음료 같은 거는 산도가, 이 산성이, 산성도가 거의 이 점 사 막 이렇대요. 그 산성 식품들을 우리가 먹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이 약 알칼리로 항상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산성을 먹다 보면은, 산성 식품을 먹다 보면은 이 어디에서 이걸 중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중화를 시키려고 어디에서 빼오냐면 여기 뼈라든가 이 근육 같은 데 있는 칼슘을 빼와 가지고요, 여기에다가 집어넣어 준대요. 왜냐하면 칼슘이 알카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알카리성인 그 칼슘을 빼와 가지고 여기다 중화를 시켜서 우리 피가 약 알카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신경 기능을 조절해줘요. 그래서 신경 안정제 역할을 해주고, 세 번째는 근육을 움직이게 해줘요. 근데 근육을 움직이게 해준다는 건 어떤 거지 하고 봤는데 어, 어떤 거 실험한 게 있어요. 쥐의 그 심장을 꺼내 갖고요, 칼슘을 어, 탄 물에다가 쥐의 심장을 넣었다가 빼면은 이게 심장이 팔딱팔딱팔딱 뛰어요. 근데 맹물에다가 쥐의 심장을 넣었다가 빼잖아요. 그 심장이 뛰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심장이 많은 근육으로 되어 있잖아요. 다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이게 수축 이완을 막 할 때 필요한 게 칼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피 안에 칼슘이 항상 일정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정한 농도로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번째가 혈액 응고. 혈액 응고할 때도 이 왜 필요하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상처가 났고 피가 뿡뿡 나요. 그러면 어떤 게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를 막 이렇게 감싸냐면요, 적혈구들이 가요. 이렇게 적혈구들이 동그란 동그란 적혈구들이 먼저 여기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은 이 적혈구가 모여 있는 것을요, 이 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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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묶어요. 묶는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은, 적혈구가 간 다음에 또 두 번째로 가는 게 뭐냐면 피브린이라는 거예요. 피브린이 가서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묶어주는 거는요, 음, 뭐냐면 피 속에, 이 피 속에 피브리노겐이라는 게 있는데, 피브리노겐이라는 성분으로 피 속에 있다가 어, 이게 이제 상처가 됐다 그러면 피브린으로 얘가 바뀌어요. 바뀌어갖고 여기가 얼기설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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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피브리노겐이 피브린으로 될 때 여기에 필요한 게 뭐냐면요, 트롬빈이에요. 트롬빈이라는 성분인데, 이 트롬빈은 또 어떻게 생성이 되냐면 간에서요. 간에서 프로트롬빈, 프로트롬빈이라는 형태로 있다가 트롬빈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게 또 열로 가가지고 피브리노겐이 피브린으로 되게 해서 이렇게 결국은 가는데, 그럼 칼슘은 언제 필요하냐면요, 이 프로트롬빈이 트롬빈으로 되는 요 여기서 일로 될 때 여기에서 필요한 게 칼슘이에요. 칼슘이 여기에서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칼슘도 혈액 응고의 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에 있는 칼슘의 농도가 일정한 농도가 돼야 되는데 부족해질 때 어떻게 되냐면요, 이건 우리 몸은요, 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부족해질 수, 부족해지게 놔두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어, 뼈, 아까 저장 창고였던 뼈에서 칼슘을 빼갖고 와요. 근데 어떻게 빼오냐면요, 어디에다 연락을 하냐면 이 목에 여기 갑상선이라고, 지금 갑상샘이라고 한대요. 이 갑상샘 뒤쪽에 갑상샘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여기 구멍이 네 개가 있는데 요 뒤쪽에 여기가 부갑상샘이에요. 부갑상샘에서 호르몬이 나와요. 호르몬이 나와갖고 어디에 연락을 하냐면 뼈에다 연락을 해요. 뼈에 간 뼈에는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도 있지만 뼈를 파괴시키는 파골세포도 있거든요. 왜냐, 필요 없는 뼈들이랑 부러진 뼈들을 거기서 처리하는 게 파골세포인데, 이 파골, 이 부갑상선 호르몬이요, 뼈에다가 연락을 해요. 헉, 지금 이 혈액 안에, 피 안에 칼슘이 부족해서 지금 이 사람 좀 있으면 죽게 생겼다. 그러니까 빨리 너한테 있는 칼슘을 빨리 피로 보내줘라 라고 부갑상샘 호르몬이 명령을 내려요. 그러면 뼈에 있는 그 파골세포가 뼈에서 어, 칼슘을 녹여가지고 빼가지고 이 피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피에는 이제 적정량의 이 칼슘의 농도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예전에 이걸 공부를 안 했을 때는, 아, 우리 몸은 부족하면 뼈에서도 서로 빌려주고, 아, 뼈에서도 주고 이렇게 서로 서로 사이좋게 잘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피에서 부족해서 뼈에서 갖고 오는 거는요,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계속 그렇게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뼈가 이제 텅텅 빈 골다공증이 되는 거예요. 피에 항상 일정량의 칼슘의 농도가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어, 이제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는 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이렇게 칼슘을 아침, 점심, 저녁 먹으면은 내 몸에 석회화, 결석이 생길 것 같아 이러면서 어, 먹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가요, 그 음식이라든가 이런 건강식품 이런 먹는 걸로 이렇게 칼슘이 들어간 거는 여기서 다 쓰이고 나서 나머지가 이렇게 소변으로 배출이 잘 되는데, 뼈에서 녹여서 갖고 온 이 칼슘은요, 거기에 어, 다른 칼슘 외에 다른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요, 여기서 피에 가가지고 다 쓰인 후에 나머지 것들이요, 얘가 좀 어리숙하다 그러잖아요. 칼슘이 어리숙하다니까 지가 나오지를 못하고 온 몸을 다니다가요, 혈관 벽에 가서 푹 달라붙고, 뇌에도 달라붙고, 우리 몸의 어깨에도 달라붙고, 어깨 석회화가 되는 거죠. 그런데 가갖고 막 달라붙어서 석회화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그런 칼슘을 우리가 많이 먹어서 석회화가 생기는 경우보다는 이렇게 피에 칼슘이 부족해서 뼈에서 갖다 쓰다 보니까 그런 석회화가 생기더라. 이제 이러한 얘기를 많이 많은 의사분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칼슘, 우리가 이게 아침 저녁 점심 저녁 세 개 먹는 걸로 이걸로 석회화가 생기지는 않아요. 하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칼슘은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해조 칼슘, 구연산 칼슘, 유청 칼슘, 이렇게 틀이 세 가지로의, 해조 칼슘은 먼저 뭐냐면 이건 바닷속 그 조류에서 뽑아낸 식물성 칼슘인데 이거는 비소성이라는 말이 거기 나와요. 비소성은 뭐냐면 저온으로 가공을 한 거예요. 높은 온도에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온 가공을 해서 비소성 칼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영양소 파괴가 적고요, 소화 흡수율이 높다고 합니다. 이 특히 이 해조류 중에서 여기서 쓴 거는 홍조류거든요. 저기 아이슬란드 쪽에 바닷속에서 채취한 홍조류인데, 이 홍조류는 바닷속에서 광합성 햇빛을 받은 작용을 하면서 이 안에 아주 음, 많은 미네랄과 영양소를 이, 이 홍조류 자기 몸 안에 많이 축적을 시켜서 흡수를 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특히 이 홍조류는 미네랄만을, 미네랄만을 세포 벽에다가 축적시키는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해조 칼슘을 여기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구연산 칼슘이에요. 구연산 산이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가 칼슘을 먹으면 먼저 위에 가죠. 위, 위장 위에 가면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위산이 나와요. 위산에 의해서 이 칼슘이 이온화, 아주 잘게 잘게 부셔져서 소화되기 잘, 소화가 잘 되도록 이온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 구연산도 요 산이 들어있어요. 위산처럼 산이 들어서 위산이 잘 안 나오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요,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이 구연산 칼슘이 들어있는 걸 드시면 좋겠죠. 어, 이거는 소화 부담도 없고, 또 특징은요, 아주 잘 녹아요. 우수한 용해, 잘 녹아요. 그래서 우리 몸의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높아요. 칼슘 성분이 피 속에 이제 빨리 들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맹물보다 이 산성물에 칼슘이 잘 녹기 때문에 구연산 칼슘을 여기다 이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유청 칼슘은 뭐냐면요, 유니까 우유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동물성 칼슘이에요. 우유를 원심 분리기에 놓고 막 돌리면요, 여기에서 얻어낸 것이 유청이라고 하는데, 그 유청 안에서요, 칼슘만 분리를 해낸 것이 유청 칼슘이에요. 이것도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좋고, 근데 특히 중요한 건 위장 장애가 없대요. 왜냐면은 유청으로 그걸 코팅을 잘 해나가고 위장 장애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원래 있었던 이, 이 칼슘이요, 이게 유청 칼슘이에요. 씹으면 우유 맛이 나거든요. 아, 그렇게 이제 칼슘의 세 가지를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가 마그네슘이에요. 칼슘하고 마그네슘은 항상 같이 있는 둘도 없는 짝꿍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 칼슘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게 칼, 마그네슘이고, 또 어, 너무 또 많이 들어갈 때 조금 덜 들어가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또 마그네슘이에요. 칼슘도 아까 심장 수축에 이제 관여를 했다고 했, 했다면 이 마그네슘도 심장 근육을 이제 이완시키는 부분에서 작용을 해요. 그래서 심장 박동 같은 거 이완할 때 어, 이제 이 마그네슘이 필요하고요. 신경 안정제 역할을 해요. 근육 안정시켜주고 신경도 안정시켜주고 마음도 편안하게 해주고, 이게 많이 부족하면요, 막 짜증도 많이 나고 불면증도 있고 우울증도 있게 돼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관련된 것에 이 마그네슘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칼슘하고 마그네슘은요, 비율이 중요해요. 이게 이 정도 들어있으면 요게 일 정도 들어있어야지 이게 두 가지가 어, 적당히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 몸의 체내 흡수를 잘 도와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근데 우리 애터미 거에는 요게, 어, 사백오십 밀리그램, 여기가 이백이십오 밀리그램이 이 대 일의 비율로 요렇게 이제 들어있어요. 비타민 D하고 비타민 K를, 어, 같이 볼게요. 아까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짝꿍이었다면 또 비타민 D하고 비타민 K도 짝꿍이에요. 그리고 비타민 D는, 어, 우리가요, 칼슘을 아무리 먹어도, 어, 비타민 D가 없으면은, 음, 그냥 거의, 거의 허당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 비타민 D라고 합니다. 비타민 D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칼슘을 먹으면 위에서 잘게 이온화가 된 다음에 소장으로 가잖아요. 창자로. 거기서 이제 흡수가 돼서 들어가서 혈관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 소장, 창자, 소장에서 흡수, 칼슘이 흡수되는 거를 도와주는 것이 비타민 D예요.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이제 햇빛을 쬐요. 비타민 D는 음식에도 있지만 햇빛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햇빛을 이렇게 쬐요. 사실 그 전까지 햇빛, 햇빛에 비타민 D가 들어있다고 해도 뭐 그러면 그런 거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요, 햇빛을 쬐면은요, 우리 피부에 여기 이제 자외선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지방이 있는데 이 지방 안에 콜레스테롤이라는 지방이 있어요. 이 콜레스테롤하고 이 자외선이 만나는 거예요. 만나면 여기에서 뭐가 생성이 되냐면요, 비타민 D가 생성이 돼요. 근데 비타민 D의 상태로는 우리 몸에 작용을 할 수가 없고, 비타민 D인데 이게 이제 어디로 가냐면요, 간으로 가고, 또 이것이 또 신장으로 가가지고, 콩팥 신장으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뭐가 되냐면요, 활성화가 될 수 있는, 어, 활성형 활성형 비타민 디 쓰리가 되는 거예요. 활성형 비타민 디 쓰리. 우리 여기 상세 설명에 보면은 콜레칼시페롤이라고 이제 거기 적혀 있는데 그게 비타민 디 쓰리거든요. 이, 이 상태로 되어서 이게 이제 또 어디로 가냐면은 이제 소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칼슘과 인이 같이 있잖아요. 칼슘과 인의 흡수를 이렇게 조절해주고 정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비타민 D라고 합니다. 비타민 K는 많은 음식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부족한 경우가 별로 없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비타민 K는 특히 이제 비타민 케이 원, 케이 투, 뭐 케이 쓰리 이렇게 있나 봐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게 케이 원하고 케이 투인데 케이 원은요, 이거는 식물이나 채소 이런 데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혈액 응고를 하는데, 어, 도움을 주는 게 케이 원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 혈관에서 요 필요한 게 트롬빈, 트롬빈, 프로트롬빈이 트롬빈으로 돼야지 요게 이제 여기 요, 요, 여기에서 이 혈액을 지혈을 시킬 수 있는 거를 활성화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프로트롬빈을 활성화시키는 거, 그게 이제 케이 원이고 케이 투는 이게 이제 뼈에 관련된 것에 쓰여요. 이거는 어떤 게 들어있냐면은 유제품, 뭐 유제품이라든가 치즈, 또 발효식품, 뭐 낫또, 청국장 이런 데 많이 들어있대요. 제가 다음 주에 할 게 이제 진코엔 낫또인데 거기에도 이제 이게 나오는데 비타민 케이 투의 제일 큰 역할은 뭐냐면요. 어, 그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접착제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칼슘이 뼈에 잘 접착을 할 수 있도록 접착제 역할을 해주는 게 비타민 K예요. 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게 있는데, 오스테오칼신이라는 게 있는데, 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이요. 이게 음, 원래 이 칼슘을 뼈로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비타민 케이 투가 이 오스테오칼신을 활성화시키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렇게 다 쓰이고 나서 이제 혈액 속에 남는 칼슘들 있잖아요. 혈액 속에 남는 칼슘들을 혈관벽에 이렇게 침착되게 쌓는 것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남는 칼슘이 혈관벽에, 혈관벽에 쌓이는 거, 쌓이는 거를 방지해 주는 것이, 어, 그러니까 석회화를 방지해 주는 것이 비타민 케이 투인데, 이 칼슘이 혈관벽에 쌓이지 않게 해주는 것이 엠지피라는 이것도 단백질이거든요. 이건데 이거를 또 활성화시켜서 혈관벽에 쌓이지 않게 해주는 것이 또 비타민 K의 역할입니다.
이러한 이제, 이제 이게 이제 비타민 K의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구리인데, 이 구리는요, 철의 흡수, 음, 철이 흡수되고 운반되는 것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유해산소, 나쁜 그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 세포를 보호해주는 그런 항산화 작용을 하고, 또 세포 내 여러 효소들이, 효소들의 구성 성분이 된 게 다 붙어 있는 게 구리예요. 그러니까 구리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을 집어넣어 놨고, 그다음에 망간은요, 우리의, 우리 몸에 이제 에스오디라는 어떤 효소가 있는데, superoxide dismutase라고 해가지고 이게 우리 몸에 활성산소 있잖아요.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아주 강력한, 아주 제거를 강력하게 해주는 효소예요. 근데 이 효소를 활성화시켜주는 게 이 망간이라고 합니다. 연골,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줘서 연골 조직이 형성되게끔, 그래서 결국은 뼈 형성에 필요한 그런 성분이 이제 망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 칼슘하고 친구들은 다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원료, 다섯 가지 부원료를 넣어놨어요. 첫 번째가 이제 가시오가피가 있는데, 가시오가피는 제이의 인삼이라고 불리는 건데, 이것도 뼈하고 관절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홍화씨도 역시 이제 관절에 좋고 연골, 그 다음에 혈액순환 잘 되게 해주고, 그 다음에 토사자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 뼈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골다공증에도 굉장히 좋은데 특히 이거는 남자들한테 좋대요. 그래서 스태미너 강하게 해주는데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우슬은 우리 터마신에도 있었잖아요. 우슬은, 어, 골수를 보충해주고 연골 세포수를 증가해주는데 이제 우슬이 많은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차가버섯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버섯 종류이기 때문에 베타글루칸이 많아서 아주 뭐 항산화 작용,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 있고 각종 좋은 미네랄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어, 제가 이게 보니까요, 이, 이 애터미 매거진 겨울호에 요 지에스지에스 글로벌 소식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걸 이제 여기서 했는데 러시아에 차가버섯이 유명하대요. 왜냐면 이 차가버섯은 차가운 곳에서 사, 사나 봐요. 러시아에서는 차가버섯을 활용한 제품을 개발할, 개발 중이래요. 이거는 자작나무에서, 어, 자, 기생하는 게 차가버섯인데, 이 북유럽과 북아메리카인들이, 어, 내가 면역력이 떨어졌다 하면은 이 제일 먼저 가장 먼저 찾는 것이 이 차가버섯이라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가버섯, 이렇게 좋은 차가버섯도 여기 애터미 부원료로 넣어놨어요. 세심하게 잘 만들어 놨으니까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꼬박꼬박 잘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설탕 같은 거를 먹으면요, 설탕은 제조하는 과정에서 이게 산성, 아까 이 숫자 이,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좋은 거잖아요.
산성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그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가잖아요. 이거를 분해를 시키려면요, 그때도 칼슘을 빼갖고 쓴대요. 왜냐하면 칼슘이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소금 짜게 먹잖아요. 그러면 그 나트륨이 짜게 먹으면 이제 그것도 산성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나트륨이 몸 밖으로 배출이 될 때 그냥 안 나가고 칼슘을 탁 붙어갖고 칼슘하고 잡아 끌고 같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트륨 같은 거 너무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게 좋겠죠. 예, 부족할 경우에는 또 이렇게 건강식품 같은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진코 낫또입니다. 진코 앤 낫또.